예, 오늘 그 Q&A는 국민 여러분들이 4월 10일 총선을 앞두고 여러 가지 궁금하신 게 많을 것 같아서 저희가 짧게 질문과 답 형식으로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와 우리 의장님들 한 번씩 서로 질문하고 서로 대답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답이 마음에 안 들면 다른 또 할 수도 있고, 네, 네, 그렇게 자유롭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서로 싸울 수도 있습니다. 서로 얘기를 들으실 수도 있습니다. 예, 일단 총 24가지 정도의 질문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맨 첫 번째 질문 해도 되겠습니까?
아, 시작.
자, 왜 많은 사람들이 국회의원이 되려고 혈안이 되어 있을까요?
아, 그 국회의원이 되면 특권만 100가지가 넘는다고 합니다.
예. 특권이요?
예, 뭐 공항 라운지, VIP 라운지 이용하기, 뭐 그다음에 뭐니 뭐니 해도 불체포 특권 함부로 못 잡아가잖아요.
회기 중에 못 잡아가죠?
네, 급여 빵빵합니다.
급여 빵빵하고, 예.
1억 5천만 원인가 뭐 순수하게 급여만, 뭐 그다음에 영원한 갑이죠. 영원한 갑이고, 뭐, 예, 이게 제가 제일 1순위로 꼽는 건데 출퇴근이 자유로워요. 아무도 지각했다고 누가 뭐라고 하지 않고 결석했다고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아니,
권리만 있고 의무는 없어요.
저기, 의원총회나, 그다음에 정기총회나, 그다음에 상임위라든지 그런 것들 다 참석해야 되잖아요.
아니, 아무도 체크하지 않아요.
안 해도 그래요.
예, 아무도 불이익이 없어요. 정말 좋은 직업 아닙니까?
국민, 좋은 직업이라서 특권 누리려고 국회의원이 되려고 한답니다. 그거 이렇게 얘기하고 나니까 이렇게 말하면 안 됩니다. 통일한국당에서는 그렇게 국회의원 되려고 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자, 35번은 다를 겁니다.
예.
네.
35번은 소외된 약자들, 그리고 마땅히 누려야 되는데 뺏겼던 권리들을 찾아드리는 그런 정당, 그런 국회의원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 해주시겠습니까?
그 우리나라에서 국회의원이 되려면 어떤 방법이 있죠? 국회의원이 되는 방법, 비결.
비결. 국회에 대한 비결은 딱 하나입니다. 정당의 공천을 받으시면 돼요. 정당의 공천. 정당에서 이 사람 우리 지역구 국회의원입니다라고 공천 받으면 되는데, 그 지금 현재로도 정당은 빨간당 파란당에 가셔야 되고요. 다른 당에 가시면 안 돼요. 빨간당 파란당 가셔가지고 그 당에 당대표가 있을 거예요. 당대표한테 가가지고 다리를 박든지 무릎을 꿇든지 지문이 없어지게끔 뭐 아부를 하든지 집에 돈이 많으면 돈을 좀 갖다 주든지, 그래서 당대표한테 잘 보여서 당대표한테 공천을 받으면 우리나라에서는 국회의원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거 예.
참 지랄 맞다, 그죠?
저희 35번도 그렇게 공천을 받습니까?
35번은 절대 통일한국당 그런 일단 당 자체가 기존 국힘이나 민주당하고 다르잖아요.
예.
35번은 그런 절차로 안 받습니다. 35번은 공천심사위원회 철저하게 하고요. 반칙했던 하셨던 분들, 특권 누리셨던 분들, 이분들은 저희 당에 오셔서 공천 아무리 당대표한테 뭐 아부를 하더라도 공천 못 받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세 번째 질문입니다. 보통 뭔가 되려면 어떤 준비를 하고 어떤 뭐 자질이 있어야 된다 이런 말 하잖아요. 자, 정치인이 되려면 어떤 자질을 가지고 있어야 정치인이 될 수 있습니까?
아, 이거 좀 짧게 답하겠습니다.
예.
뻔뻔함.
정직함, 정의로움 이게 아니고요?
뻔뻔해야 되고요. 거짓말 잘해야 되고요. 덤으로 전과가 있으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뭐, 비슷한 말이지만, 수치심이 없어야 돼요.
전과까지. 예.
아, 뭐, 쪽팔려서 이런 거 없어야 돼요. 그냥 우기고,
그건 사람이 아니잖아요.
아, 막말 잘해야 돼요. 정말, 막말 잘하는 거 이건 플러스, A, 플러스 2개. 예, 이게 제가 생각하는 그 정치인의 기본적인 자질이고요.
예. 예.
뭐, 그 국가보다는 이기적인 거, 자기 자신의 그 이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거, 이거는 뭐 그냥 기본으로 깔고 가시면 되죠.
정치인이 되는데 자질, 이 자질은 정말 갖기 어려운 자질이네요. 이거 아무나 갖추기 힘든 자질인데 지금 현재 기성 정치인들은 정말 대단한 노력을 한 사람들인 것 같습니다.
정말 뛰어난 사람들이죠.
그렇죠.
네.
대단하군요.
혹시 35번 후보도 그렇습니까?
제가요.
예.
저도 연습을 좀 많이 해야겠는데 만약에 이렇게 이게 정말 정답이라면 이렇게 살아보지 못해가지고 저는 아시는 것처럼 마음 많이 약하죠. 잘 울죠. 그리고 거짓말하면 얼굴에 드러나죠. 근데 이거 배울 생각은 없습니다.
안타깝네요.
선한 양심의 소리를 들을 줄 아는 그런 사람들, 그런 국민들을 대신하는 그런.
예. 예.